안녕하세요, 현쇠입니다. 오늘 폐기가 나왔는데 이 치즈 돈가스가 나왔어요. 이게 지금 4조각에 4,900원이고 이게 그냥 폐기여서 버리면 되는데 사실 저희가 환경보호를 또 해야 되니까 제가 환경보호에 앞장을 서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조리를 해서 올게요. 일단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어요. 제가 너무 오래 돌렸나? 치즈가 다 녹았는데 치즈 녹은 게 진짜 이쁘네요. 저번에 먹었던 거보다 훨씬 맛있어요. 그 황금 무슨 돈가스 큰 거? 치즈 봐봐요, 치즈. 오, 오. 아. 이게 처음에는 4,900원 치곤 양이 너무 적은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맛있어요. 마지막은 샐러드 올려서. 사실 저는 돈가스도 밥이랑 같이 먹는 거 좋아하는데 밥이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맛있었어요, 제 입맛에는. 딱 새벽에 치즈 돈가스가 너무 먹고 싶은데 돈가스 집이 다 문을 닫았어요. 그때 편의점에 갔는데 이게 있으면은 그때 대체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오늘 환경보호를 위해서 폐기 먹방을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맛이었고 나중에 또 먹고 싶네요. 네, 짧은 영상이었지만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